안녕하세요, 여러분. Today we go for Taejongdae on boat. Now we go visiting the sea. Wow, it's a nice place. <laughs> Oh, we must run away. Maybe we can catch the boat. Maybe <laughs> when I don't fall from the steps. Oh my god.
예, 예, 예.
아름다운 오솔길 한번 걸어보세요. 자, 아름다운 오솔길 한번 걸어보세요. 자, 안 그러면 후회하는 길이에요. 자, 동굴은 저쪽, 오솔길은 이쪽. 오 분이 올라가. 그러니까 명단을 가지고 분이 신분증을 꺼내는데 타고 내릴 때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왼쪽에 탈 때, 내릴 때 오른쪽에 승하선 도우미를 세워놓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배를 탈 때 타이어를 밟고 건너가면서 왼쪽에 있는
양쪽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Okay.
This side.
Oh, this side?
Middle.
여기?
Okay.
여기요?
Middle. Yeah, careful.
It's so hot. I'm sweating all the time. Yes.
본포 유람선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갈매기가 나는 바다의 낭만과 손님 여러분께서 승선하신 이상은 물에 빠지거나 다칠 염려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있습니다. 혹시 구명동의를 입어보더라도 벗은 후에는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합니다. 담배를 피거나 휴지를 아무 곳에나 버리는 행위는 삼가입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의 오른쪽으로 바다에 우뚝 솟아있는 저 작은 섬이 주전자섬으로 예로부터 갖가지 전설이 얽혀있어 함부로 저 섬에 오를 수 없었으며 피가 솟아나와 살아있는 섬이라 하여 신세로 각광받는 장소입니다. 주전자 섬 위에 전주처럼 우뚝 솟아있는 시설이 이곳을 오고 가는 배들의 길잡이인 등대이며 수많은 바다새들의 휴식처이기도 합니다. 제 왼쪽 절벽 위 둥근 건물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다시 지은 태종대 전망대입니다. 자살바위 자리였던 기암절벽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 전망대에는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 삶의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설치된 모자바위입니다. 전망대 밑으로 보이는 절벽이 태종대의 유명한 자살바위입니다. 전망대가 세워지기 전에는 이곳 자살바위 위에 무명사라는 것이 있어 가까이는 오륙도가 손에 잡힐 듯 보이고 오른쪽으로 대한해협 바다 멀리 일본의 대마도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때론 유람선에서도 약 사십오 킬로미터 거리인 일본의 대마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태종대의 절경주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오랜 세월 동안 비바람과 풍랑에 깎이고 깎여서 를 기다리던 백성이 먼 바다를 바라보며 낙타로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기다리다 바위가 되었다는 전설로 오늘날까지 전해오고 있습니다. 망부석 옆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 저 넓은 바위는 수많은 수많은 그들의 길잡이가 되고 있는 영도 등대입니다. 천구백육 년 십이월에 설치된 백 년 가까운 긴 세월을 지나 삼 년 동안 동안 육십여 작은 성 밑으로 하얗게 보이는 몇 동의 건물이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한국해양대학교가 자리 잡기 전에는 이곳은 섬이었고 조그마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전설을 연상케 하는 유리 건물이 이천십이 년 칠월 구일에 개관한 국립해양박물관입니다. 해양 관련 국내 역사와 민속, 산업, 그리고 수중 생태관을 한꺼번에 볼 수 있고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박물관으로 유람선 관광 후 들러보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현재 유람선 하야하는 배들의 길잡이가 되고 있는 오륙도 등대로서 천구백삼십칠 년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운항은 금지되었기 때문에 오륙도를 먼 거리에서 바라보면서 왔던 길로 다시 배를 돌려.
예, 선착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양쪽 통로로 내려오세요. 양쪽 통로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From here I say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감사합니다. Goodbye.